안녕하세요. 자, 오늘 시조 4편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조는 다 각자 다른 작품이에요. 근데 시조가 워낙 짧으니까 한 개만 가르치기가 좀 그러잖아. 세 줄짜리라서. 그래서 다른 종류의 시조를 이렇게 네 편을 엮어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시조에 대해서 이거 그 시험 범위시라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시조의 갈래적 특성에 대해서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했을 거야. 근데 기억 안 나면 쌤한테 다시 설명해 달라고 하세요. 그렇게 <laughs> 하셔야 돼. 자, 일단 시조는 선생님이 지금 잠깐만 간단하게 말하면 시조의 종류를 좀 생각하셔야 돼요. 일단 시조가 고려 이제 중반부터 발생하기 시작해서 고려 말의 형태를 갖추고 조선시대에 널리 쓰여졌으며 여전히 쓰이고 있습니다. 시조가 조선시대에 시작되었다라고 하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시조를 종류를 가면 1번 평시조. 평시조. 얘는 이제 조선 좀 초기에 양반 사대부들과 기녀들이 주로 썼어요. 그러면 이 기녀들은 양반이 아니고 천민이죠. 그러니까 양반들만 향유했다라고 하면 틀립니다. 그리고 어시조라는 게 있는데 어시조는 생각 그냥 안 해도 돼. <laughs> 그럼 제끼고 연시조로 한다. 연시조는요. 아, 그리고 자, 평시조는 있잖아. 제목이 없어. 그래서 첫 번째 줄을 그냥 제목인 척해요. 연시조는요, 특징이 뭐냐면 위에 있었던 이 평시조를 여러 개의 연으로 연달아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세 줄이 있고 여기에 제1수 이런 말이 있어요. 1수, 2수, 3수 이렇게 여기는 연이라고 안 하고 수라고 불렀거든요. 세는 단위가. 그래서 이렇게 수로 나누어져 있고 뒤에 또 나와 이렇게. 뭐 제2수 뭐 이렇게. 시험에는 다 나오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골라서 나와요. 뭐 1수, 4수, 5수 이렇게 <laughs> 뭐 이렇게 랜덤으로 나오고요. 요게 1번 특징이고 두 번째는 얘는 제목이 있어요. 제목을 통해서 많은 거를 유추할 수 있겠지. 뭐 자연 친화라든지 뭐 이거는 뭐 기행을 했나 보다, 여행 갔나 보다 이런 걸 파악하실 수 있고요. 자, 세 번째가 바로 사설시조예요. 사설시조는요, 조선 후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그러니까 임진왜란을 기점으로 중기가 시작되고 그 이후로부터가 쭉 후기거든요. 그래서 막 그냥 조선을 문학적으로 나눌 때 사실 그냥 반띵하는 경우 되게 많아. 여기가 임진왜란이라고 하면 그 임진왜란 전이 그냥 초기.
임진왜란부터 그냥 후기 이렇게 보는 거죠. 그 엄밀히 따지자면 뭐 아까 어떤 학습지에 따라서 그 조선 중기다라는 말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조선 중기라는 말은 임진왜란 그쪽이야. 그러니까 선조 때. 예를 들어서 정철 이런 사람들은 굳이 따지자면 중기다. 중기다라고 보셔도 되겠네요. 자, 근데 이제 그냥 뭐 초기 후기라고만 생각해도 상관없는 거고, 임진왜란 이후부터는 좀 먹고 살기 어려워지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즉 탐관오리의 어떤 가렴주구를 비판한다든지 아니면은 양반의 어떤 권위와 권위로운 뭐랄지 약간 권위주의, 허세 부리는 거 그런 걸 좀 이렇게 풍자 비판, 되게 해학적으로 하는 그런 주제들이 좀 생기기 시작해요. 뭐 가난에 대한 한탄도 있고, 그리고 아니면 뭐 여성으로서의 고통 이런 것들이 보면은 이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작가층이 서민으로 확대된다. 물론 양반들도 계속 시조를 쓰고 있어요. 근데 이 사설시조의 특징은 굉장히 진솔한 민중들의 생활상을 담고 있다는 거야. 아녀자의 이야기, 뭐 가난하게 태어난 어떤 흙수저의 고통 이야기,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다음에 양반 까는 내용, 뭐 이렇게. 주제도 정말 다양해지겠죠. 근데 사설시조 같은 경우는 일단 어디가 길어지냐면 여기가 이제 초장, 중장, 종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중장이랑 종장이 길어져요. 대부분은 중장이 길어지기는 하는데 가끔 종장이 길어지는 사설시조도 있기 때문에 종장 혹은 중장 이렇게 둘 다 같이, 그러니까 하나만 가져가면 그것도 틀려요. 중장만 길어졌다 이러면 안 돼. 둘 다 같이 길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사설시조의 특징까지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조 4편은 딱 봐도 어떡하겠어. 4개잖아. <laughs> 이거 다 있어요. 쌤이 쓴 거 다 있다. 양반이 쓴 거 1번, 기녀가 쓴 거 2번, 연시조 만흥 3번, 사설시조 4번. 이렇게 4개의 시조가 엮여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시조의, 그러니까 평시조, 연시조, 사설시조의 갈래상의 특징은 100번 외워야 돼요. 쌤이 준 프린트물 확인하세요. 모르면 다시 물어봐. <laughs> 자, 진행해 볼까요? 자, 갑시다. 일단 처음으로 만날 작품은요, 성삼문입니다. 자, 조선 전기의 문신이고요. 세종이 정말 아꼈어. 여러분 그 한글 만든 곳 아시죠? 어디야? 훈민정을 만들었던 집현전에서 학사로 일을 했어요. 이 사람은 뭐라고 기억하셔야 되냐면 사육신이다.
사육신은 뭐냐면 그 여러분 그 역사적으로 그 아시죠? <laughs> 내가 왕이 될 성인가? 누구시지? 자, 수양대군, 세종의 아들이죠. 수양대군이 이 자신의 조카였던 단종을 내쫓고 자기가 왕이 돼. 얘가 나중에 어떤 왕이 되냐면 세조가 돼요. 세조. 그러면 얘는 자신의 조카인 단종을 이제 영월로 유배를 보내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요 사건을 뭐라고 하냐면 계유정난이라 그래. 계유년에 일어난 난리다. 계유정난 사건이 일어났었어. 이 계유정난 때 생각해보면 뭐 왕이 바뀌면 예를 들어 뭐 서울의 봄이야. 갑자기 <laughs> 전두환이 뭐 대통령이라 그래. 그러면은 또 그래도 은근히 반발하는 세력이 또 있잖아. 그 반발하는 세력은 어떻게 해야 돼? 가만두면 돼, 안 돼? 눌러야 되잖아요. 반발하지 못하도록. 그 세종이 너무나 아꼈던 그러니까 세종이 있고, 여러분 이거 이해, 여러분 역사 너무 모르는 인간들이 많지. 자, 세종이 있고, 그죠? 더 태정태세 문단세잖아. 이렇게. 그래서 문단세 이렇게 가자. 그러니까 문종은 세종의 아들이야. 그 단종은 문종의 아들이야. 그지? 그러면은 그리고 문종이랑 세조는 형제야. 그러니까 둘 다 세종의 아들인 거지. 근데 세종이 죽을 때 그 부하들한테, 신하들한테 얘기를 했대요. 문종 좀 잘 지켜라. 근데 문종이 아파서 일찍 죽어요. 그러니까 문종의 아들이었던 단종이 왕으로 돼버리는 거야. 어린 나이에. 그러니까 약간 잼민이 <laughs> 초등학생 나이에 왕이 되어버렸다. 그러니까 세조가 보기에는 얘 삼촌이니까 가짜는 거지. 저 애기가 무슨 왕이야. 그래서 자기가 왕위를 빼앗았다. 쿠데타를 한 거죠. 그러니까 세종의 신하였던 성삼문은 가만둘 수가 없지. 단종이 진짜 왕인데 세조가 왜 저렇게 왕위를 빼앗냐 이거야. 그래서 세조가 계유정난으로 이 정권을 딱 잡고 나서 한 2년인가 3년인가 그 지나고 나서 이 성삼문을 하고 이제 몇 명의 신하들이 뭐를 하려고 그랬냐면 그거를 이렇게 불러요. 단종의 복위, 왕의 위치를 복권시킨다. 그죠? 복구시킨다. 단종의 복위를 꾀했어. 근데 실행하기도 전에 걸렸어. 그러니까 누가 이제 꼰질렀겠지. 그래서 단종의 복위를 꾀하던 신하들을 어떻게, 이제는 좀 위험하지. 아우, 어디서 감히요? 그래서 죽여버려요. 죽여버린 6명의 신하가 있어. 자, 이거 뭐야? 죽을사. 얘는 여기 그 숫자 6, 신하. 죽은 6명의 신하가 있어요. 뭐 성삼문, 이 그 중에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사육신이 6명 있었고, 그리고 더불어서 살려는 드릴게 라고 한 생육신이 있었다. 그러면 얘는 안 죽었지만 얘들은 다 유배 보내고 막 전국으로 흩어져서 이렇게 좀 이렇게 숨어 살아요. 이 생육신 중에 유명한 사람이 여러분 김시습 작가야. 자, 비상문학의 이생규장전 있거든요. 그 이생규장전이란 한문소설을 쓴 작가가 김시습이에요. 김시습은 생육신이었다. 이런 시대적 배경을 알고 있어야 이 시조를 읽을 수 있다. 오케이? 자, 그러면 계유정난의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시조 들어갑니다. 자, 갈래 평시조예요. 자, 성격, 절의적, 풍자적, 비판적. 그럼 일단 누구 까야 돼? 수양대군을 까야 돼. 세조를 까야 돼. 그죠? 절이란 얘기는 절개란 뜻입니다. 절개가 있다. 그래서 제재, 백의와 숙제의 고사, 주제, 죽음을 각오한 굳은 절의와 지조. 실제로 성삼문은 죽었음. 특징, 중의법과 절의법을 통해서 대상에 대한 비판을 은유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그리고 백의와 숙제의 고사를 인용하여 화자의 굳은 절개를 부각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초장 갈게요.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하나노라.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지금 3, 4, 3, 4 이렇게 되어 있네. 그래서 얘가 평시조 뭐야? 사음보입니다. 그리고 음수율은 뭐지? 3, 4조 혹은 4, 4조라 그러죠. 시조의 음수율은 4, 4조 혹은 3, 4조. 이 수양산은요, 약간 여러분 고사를 알아야 돼. 고사를 알아야 돼. 요쪽 볼까? 여기, 요쪽, 여기 볼게요. 자, 백이와 숙제가 라는 애들이 중국에 있었다. 얘들은 뭐냐면, 원래 은나라 사람이거든요. 원래 은나라 사람인데 나라가 망한 거야. 그래서 은나라가 주나라로 바뀌었어. 그럼 어떻게 되지? 선생님, 자리가 없어. 여기다 쓸게요. 여기 왼쪽도 있다. 요거 볼까? 요쪽 볼까? 백이와 숙제의 고사. 주나라 무왕이 은나라 주왕을 멸하자 무왕의 행위가 인의를 배반한 것이라며 주나라의 곡식을 먹기를 거부하고 수양산에 몸을 숨기고 고사리를 캐어먹고 지내다가 굶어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백이와 숙제는요, 얘네 둘이 형제다. 둘이 형제인데 둘이 같이 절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얘네가 원래 어디 나라 사람이었냐면 여기 적혀있죠. 은나라 사람, 은나라 사람이었어. 그래서 은나라 사람이었다. 그래서 은나라 사람.
은나라 사람이었다. 은나라였는데 나중에 이제 여기서는 이제 어머 뭐야? 아, 죄송합니다. 뭐 갑자기 이렇게 돼. 어 뭐야? 쌤, 소리? 자, 은나라 사람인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빌런이 뭐야? 주나라야. 그죠? 이렇게 좀 대조시켜 볼게요. 주나라의 왕이 누구야? 지금 누구? 주나라 무왕 있지? 주나라의 무왕이 그래서 빌런이죠. 여기서는 이제. 이제는요, 백이숙제를 합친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주나라 무왕한테 이제 반발하는 거지. 나는 새로운 나라 싫은데? 이래가지고 벼슬을 다 내려놓고 수양산이라는 산으로 들어가요. 수양산이라는 산, 그러니까 실제로 산이 있는 거야. 그 산에 가서 고사리를 캐어먹고 지내다가 죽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수양산을 바라보며 라고 하는 게 때마침 세조의 왕자일 때 이름이 뭐야? 수양대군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인스타 스토리에 여러분의 이름을 딱 박아가지고 친구가 너를 저격한 거야. 그러면 네 이름을 딱 박았어. 그럼 누가 봐도 나를 저격한 거잖아. 아니 내가 왕이 되는데 씨 내 이름을 가지고 그냥 대놓고 나를 저격해? 어떻게 하겠어? 죽여야지. 그래서 성삼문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죠. <laughs> 이렇게 이해해 보세요. 자, 그래서 수양산은 중의법이라는 거야. 1번 백이와 숙제가 은둔했던 중국의 실제 산. 그리고 두 번째는 세조의 원래 이름이 뭐다고? 수양대군이라고. 그러니까 중의법을 쓰고 있다. 그러면서 바라보면서 이제를 한해. 한하는 건 뭐야? 한탄하는 거지. 이거 진짜 중요해. 왜냐면 성삼문은 백이숙제를 비판하고 있다는 점에서 진짜 중요해요. 근데 이상하지 않아? 이 백이숙제 정도면은 왜 되게 그 절개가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절개가 있는 사람들이야. 근데 성삼문은 이제를 깐다? 왜 까지? 가볼까? 자, 주려. 이거 앞에 한 글자가 있으면 외우기가 쉬워. 굶주려 죽을 진들. 그냥 굶어 죽지 그랬냐? 이런 거야. 이제 굶어 죽지 그랬냐? 하면서 채미라도 하는 것인가? 채미는 채집하는 거야. 풀을. 그러니까 풀을 채집한다는 거. 얘도 중의법이거든. 자, 여기서 이 동그라미 되어 있지. 중의적 표현. 선생님이 이거 보라색으로 해드릴게요. 중의적 표현이 세 가지가 나와. 이렇게. 오케이? 괜찮? 응. 자, 중의법. 채미는요. 1번은 무슨 뜻이야? 고사리를 캐어먹는다는 한자의 의미고 또 다른 뜻은 약간 뭐 콩고물 받아먹는다? 그 느낌. 그래서 수양대군, 세조가 주는 녹봉을 받는다. 그러니까 세조 밑에서 벼슬하는 놈들 있잖아. 까는 거지. 그래서 아니 무슨 그러니까 이제 굶어 그러니까 고사리를 캐는 행위를 세조 밑에서 벼슬하고 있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라도 받아 먹으니까, 먹을 거 받으니까.
아, 그냥 차라리 굶어 죽지. 아, 고사리를 왜 이렇게 먹어? 라고 백이와 숙제를 까고 있다. 한탄하고 있다. 마지막 종장 갑니다. 평시조의 첫 음절 뭐야? 진짜 중요하지. 삼음절이다. 세 글자예요. 자, 비록의 푸세의 것인들. 푸세의 시 푸성귀라고 생각해봐. 푸성귀. 그지? 푸성귀. 그럼 뭐야? 풀, 풀. 풀떼기. 비록 풀떼기라고 해도 뭐가? 고사리가. 비록 고사리가 풀떼기라고 해도 막 고기 먹는 건 아니잖아. 그래도 야, 그 문제가 뭐냐? 그 누구의 땅에서 났냐는 거야. 그래서 그 누구의 땅에서 났냐. 여기서 이제 땅, 얘가 땅이지, 땅. 그 누구 땅에 났냐. 이때 그 누구가 여기도 또 중의법이지. 1번 백이숙제의 상황으로 본다면 주나라 무왕의 땅이다. 너네가 고사리 캐먹은 그 수양산도 이제는 누구 땅이 되었어? 주나라 땅이 됐잖아. 왜 거지 같은 땅에서 나는 풀떼기를 뜯어먹냐? 라고 뭐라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무슨 뜻이야? 녹봉을 받는 곳 어디야? 세조의 땅이다. 그 뜻이죠. 그래서 여기 중의법 3개나 나왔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시대적 배경을 통해서 작품을 이해하다 보면 중의법을 이거 문제 안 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역사 싫어하잖아. 그죠? 중의법 3가지 나왔다. 수양산, 채미, 귀, 귀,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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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의. 그치? 자, 그리고 그럼 표현법에서 하나 빼먹은 게 있네. 뭐냐면 바로 이 부분 뭐냐? 설의법. 그러니까 녹봉 받지 말란 얘기지. 알면서 묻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 여기 봐봐. 이 은나라에 이재를 깠어요. 보통은 이재는요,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일반적인 통념 혹은 관습적인 상징으로서 절개 그 자체예요. 그죠? 이재도 대단하지 않아? 아, 나 같으면 나는 고사리만 먹고 못 살아. 무슨 웅녀야? 뭐 이게 <laughs> 무슨 이게 막 마늘과 쑥만 먹고 인간이 되는 그런 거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원래 절개의 상징이라고. 원래 다른 작품은 여러분 다른 고전에서 이재가 나오면 무조건 완전 멋진 사람, 절개, 지조 이런 거 완전 멋진 사람이거든요. 근데 성삼문의 요 작품에서만 이재를 까고 있어. 그러면 일반적인 통념으로는 혹은 관습적인 상징으로는 이재가 절개를 상징하는데 성삼문은 독특하게 어떻게 하고 있어? 이재를 비판하고 있어. 왜? 고사리 캐먹었다고. 야, 그냥 굶어 죽었어야지. 이렇게. 근데 성삼문은 아, 멋있어. 이렇게 말할 자격이 있어. 왜냐면 자기는 진짜 죽잖아. <laughs> 수양한테 대들었다가. 그럼 이렇게 비판하면은 어떠한 효과가 있을까? 아, 어떠한 효과가 있을까? 바로 성삼문 화자의 절개를 강조하는 효과가 있죠. 이제보다 내가 더 절개가 있어 라고 강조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괜찮죠? 이제는 보통 절개의 상징 플러스예요. 근데 요 작품에서는 이 플러스도 까. 그러면서 내가 another level의 절개를 가지고 있다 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점에서 성삼문이 굉장히 독특한 그런 발상이 드러나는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 지조를 더 높여서 나의 절개를 더 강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나는 고사리도 안 캐먹을 거야. 나 그냥 죽을 거야. 이러고 실제로 돌아가셨다. 사형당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성삼문의 이거를 이제 보시면 되는 거죠. 충성심을 아우 너무 강조하는 거지. 아우 진짜 멋있지 않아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가시면 얘도 평시조인데요. 지금 자리가 없으니까 잠깐 지울게요. 자, 얘는 이제 계랑 이러잖아. 그럼 뭐야? 기생 느낌 나 안 나? 나죠? 기생, 기녀. 이 사람이 워낙 시를 잘 썼는데 이 시가 엄청 멋있다. 볼게요. 평시조예요. 이거 기생이 썼다고 사설시조라고 하면 안 돼요. 황진이도 그러고 황진이, 홍랑, 여기 이제 기생이 뭐 황진이, 홍랑, 계랑 이런 사람들은 다 평시조를 썼어요. 양반이 원래 기녀랑 같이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시짓고 놀았던 게 그 시조를 쓰면서 놀았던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 이화우 흩뿌릴제 울며 자꾸 이별하님이라고 하네요. 이화는 알아두셔야 돼. 이화가 뭐냐면 배꽃이거든요. 이화가 배꽃이에요. 배꽃, 그지? 여러분 이거 간단한 한자 좀 외워주셔야지. 이화는 배꽃이야. 그럼 여기 적을게. 도화, 황도, 백도 뭐라 그래? 복숭아, 복숭아꽃. 얘는 왜 중요하냐면 복숭아꽃을 따라서 산을 막 올라갔더니 무릉도원이 있었대. 천국 같은 신선들이 사는 세계. 얘는 뭐랑 이어져? 무릉도원의 상징이 되죠. 이화가 배꽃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그것까지 할까? 행화. 행화는 살구꽃이에요. 그 암행어사가 머리에 달고 오는 꽃 있잖아. 그게 행화거든요. 그래서 암행어사야. 근데 행화랑 도화, 뭐 백꽃, 이화 이거는 다 모두 항상 무조건 뭘 상징해? 꽃 언제 펴? 계절 언제 펴? 봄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도화, 행화, 이화 이런 게 시에 나오면 계절적 배경을 나타내는 시어다라는 걸 눈치채 주셔야 돼.
계절적 배경. 100%다. 겨울에 피겠어요? <laughs> 계절적 배경이 언제야? 봄이라고. 겁나 중요합니다. 이화란 단어 모르면 봄인 것도 눈치 못 채. 이화여대 할 때가 이화 이거야. 거기에 그 뭐야 그 학교의 상징꽃 그게 배꽃이거든요. 자, 봄에 막 이화가 막 배꽃이 막 배꽃이 내린다 하면서 비가 내린 거야. 그러니까 봄에 헤어진 거야. 막 비 내려가지고 막 배꽃이 하얘요. 하얀색 꽃이 이쁘게 막 떨어지는데 어떻게 이별했어? 울며 부쩍 엉엉엉엉 하면 헤어지기 싫어요 하고 이별한 님이 있다. 아, 이미 주제가 딱 그려지지 않니? 그죠? 이별의 정한. 이별의 정한. 있을까? 이별의 정한. 되게 한국 전통의 <laughs> 문학적인 주제 아니야? 슬퍼. 이별했잖아. 자, 그리고 근데 추풍낙엽에도 너도 날 생각하는가. 이 추풍낙엽 뭐야? 여러분, 가을이죠. 가을바람에 낙엽. 아, 감성 돋는다. 그지? 막 이게 낙엽이 떨어지는 거지. 자, 어떻게? 위에도 하강적 이미지, 아래도 하강적 이미지. 그리고 더불어 뭘 할 수 있어? 첫 번째, 초장에서는 봄이었는데 시간이 지났어. 계절 두 번 바뀌었다. 지금 언제야? 가을이에요. 가을이 되었어. 가을이야. 가을인데도 나는 아직 너를 잊지 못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너도 날 생각할까? 하고 궁금해하고 있어요. 이거는 사실 설의법은 아니다. 왜냐면은 내가 진짜 궁금한 거야. <laughs> 님도 날 생각하나? 궁금한 거지, 그지? 자, 그래서 봄에서 가을로 바뀐다는 거, 이거를 일단 뭐를 표현할 수 있다? 계절의 변화. 계절 변화. 다른 말로 하면 시간의 경과. 시간이 흐른다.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뭘 할 수 있어? 이별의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다? 해결됐어? 갈등해서 안 됐어? 지속되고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어떤 애상감, 슬픔이 더 심화되겠죠. 정서가 더 심화되겠죠. 그래서 그 둘 다 하강적 이미지니까 더 슬프다, 야, 그지? 종장, 천리의 외로운 꿈만 오락가락한 놈에 평시조니까 요거 왜야? 1, 2, 3 천리의 세 글자네요. 세 글자. 그리고 천리라 그러는 거는 이제 우리가 문학에서 구체적인 숫자가 나오잖아요. 구체적인 숫자가 나오면 항상 정감의 깊이를 더한다고 해요. 여기 밑에 가볼까? 천리 뭐래? 임과 떨어진 공간적인 거리. 그래서 그 우리나라가 알죠? 삼천리 화려강산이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전체 면적이 3천리라고. 근데 3천리 중에서 님이 얼마나 멀리 있어? 천리나 멀리 있어. 그러니까 뭐 실제 가능할 수도 있지. <laughs> 3천리 중에서 천리는 멀리 떨어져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1번은 뭐야? 떨어진 공간적 거리. 이거는 뭐냐면 다른 말로 물리적 거리라고 해요. 과학적인 거리, 찐 거리.
근데 여기서는 두 번째로 확장해서 해석해보자는 거야. 실제로 님이 뭐 한 차 타고 30분 정도 되는 곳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님하고 이별한 내 마음은 님이 얼마나 멀리 느껴지겠어. 다가갈 수가 없는 상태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이별로 인한 화자의 심리적 거리. 그지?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말로 우리는 정서적 거리라 그래요. 정서적 거리감. 물리적 거리감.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진짜 천리가 떨어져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3만리잖아? 3만리 멀리 있으면 얘는 아, 공간적으로 불가능해. 왜냐면 우리나라가 3천리니까. 삼천리 뭐 님 어디 뭐 님 뭐 프랑스에 가 있는 거야? <laughs> 그런 거 아니잖아. 조선시대에. 근데 여긴 천리이기 때문에 실제로 물리적으로 천리 뒤에 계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설령 가까운 곳이 있다 하더라도 나의 심리적 거리감, 정서적 거리감이 님이 너무나 멀게 느껴진 거야. 그죠? 시적 대상이 임과 나의 거리감이 멀기 때문에 어떤 일이 생겨? 효과가 뭐야? 정감의 깊이를 더한다. 여기서의 정감은 뭐예요? 애상감이야. 너무 슬퍼. 애상감. 여기서 막 기쁘다는 게 뭐 증폭된다 그러면 안 되잖아. <laughs> 슬픔이 커져. 그리고 외로운 꿈. 왜? 내가 님을 생각하니까 외로워서 그런 거지. 그죠? 시적 상황에 다 드러나죠? 이런 거 쉽지 않아? 러브스토리니까. 자, 여기 정리해 볼게요. 평시조고요. 감상적, 애상적, 이화우, 추풍낙엽, 이별. 주제, 임을 그리는 마음, 특징, 하강적 이미지를 가진 시어를 통해서 이별의 상을 효과적으로 제시합니다. 이별, 계절의 흐름, 뭐야? 이화우, 추풍낙엽. 괜찮지? 그래서 이화우와 추풍낙엽이 바로 계절이 봄에서 가을로 바뀐다. 그래서 시간의 경과도 드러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아우, 얼마나 슬프겠니? 너무 쉽지? 자, 뭐 역순행 이런 거 없어요. 시간이 흐름으로 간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아, 잠깐 쉬었다 갈까요? <laughs> 세 번째는 쉬었다 오겠습니다.